백내장 수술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검사를 여러 가지가 하는 이유는 여러 가지 눈의 구조물이 정상적으로 있어야만 백내장 수술했을 때 결과가 좋겠죠. 이 눈 안에 사진을 찍어 보는 거예요. 황반 단층 촬영을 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목한 게 정상이에요. 아버지가 당뇨가 조금 있으시기 때문에 신경에서 조금 피가 나거나 신경이 붓거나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여기가 아주 안 좋거나 심한 분들은 사실 뭐 다초점 같은 노안 수술이 어, 좀 불가할 수도 있어요. 아빠 눈이 요즘 불편하시다고요?
뿌옇고 스마트폰 보는 것도 그렇고 신문 보는 것도 그렇고.
음. 음, 육십 대 이제 중반 후반 정도 되시는데 보통 이제 백내장이 한 육십 대부터 많이 생겨요. 그래서 백내장 그런 증상 같은 게 많이 나타나실 때가 돼가지고 눈 좀 보고 검사 결과 좀 말씀드릴게요. 시력 자체는 뭐 일상생활에는 큰 지장 없으신데 원시라고 노안이 한 일에서 이 정도 오셔가지고 시력이 지금 아주 안 좋은 정도는 아니지만 어쨌든 조금 떨어지고 있는 건 맞고요. 사실은 백내장 수술하기 전에 이 교정 시력도 되게 중요하거든요. 안경을 끼고 이 사람이 교정을 했을 때 정말 얼마까지 시력이 볼 수 있나, 보통 그게 백내장 수술 후의 시력의 예측치가 돼요. 그래서 아빠는 한 일 점 영까지 좀 잘 나오시기 때문에 수술 잘 되면 어, 일 점 영까지 볼 수 있는 건강하신 편에 속하는 눈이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, 백내장이 아주 심하신 분들은 안경을 껴도 시력이 안 나와요. 안압은 우리가 한 이십까지가 보통 정상인데 이 십육, 십사로 정상이세요. 그래서 안압이 높으면 또 녹내장 같은 거 의심해 볼 수 있죠. 백내장 수술하기 전에 이제 이렇게 검사를 여러 가지가 하는 이유는, 백내장이라는 거는 앞쪽에 수정체 부분의 문제거든요. 사실 눈은 요 앞에 수정체만 있는 게 아니고 요 위에 각막도 있고 요 안쪽에 망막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백내장 수술은 단순히 여기에 뿌연 수정체를 걷어내주고 안에 인공수정체를 새로 넣어주는 약간 창문 공사 같은 건데, 집을 인테리어 공사나 새로 할 때 이게 창문만 좋아진다고 좋아지는 게 아니잖아요. 단열재도 좋아야 되고 도배도 좋아야 되고 이렇듯이 여러 가지 눈의 구조물이 정상적으로 있어야만 백내장 수술했을 때 결과가 좋겠죠. 저희 안과에서는 어쨌든 그런 검사의 중요성에 되게 무게를 둬가지고 최신 장비라든지 제일 좋은 걸로 좀 정확하게 검사를 하려고 하고 있고요.
제일 기본적으로 오시면은 망막 안저 촬영이라고 해요. 그래서 이 눈 안에 사진을 찍어 보는 거예요. 신경 같은 게 이제 녹내장과 관련된 부분인데 이런 데가 이렇게 좀 눌리거나 이러면은 녹내장성 모양이라고 해요. 근데 아빠는 그런 거 없이 시신경 모양 깨끗하시고, 그다음에 이 까만 부위가 황반이에요. 황반. 이게 사실은 제일 중요한 부위예요. 황반 부위가 깨끗해야 되는데 황반 변성 있는 분들은 여기가 좀 지저분해요. 그래서 그런 것들도 오늘 봤을 때 깨끗하시고, 황반 단층 촬영을 했을 때 여기 보시면 이렇게 오목한 게 정상이에요. 그래서 양쪽 다 정상이신데 아버지가 당뇨가 조금 있으시기 때문에 당뇨 망막병증이라 그래서 신경에서 조금 피가 나거나 신경이 붓거나 하는 그런 문제가 생길 수 있거든요. 이런 부분들이 약간 찌꺼기 같은 게 끼는 건데, 여기가 아주 안 좋거나 심한 분들은 사실 뭐 다초점 같은 노안 수술이 어, 좀 불가할 수도 있어요. 난시 같은 것도 정확하게 파악을 해서 이게 등고선이라고 보시면 되는데, 눈의 모양이 정말 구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돼 있는지 아니면 좀 축이 어긋나 있는지 이런 것도 저희가 파악해서 확인을 하고요. 내피세포 개수라든지 형태를 또 확인을 해야 돼요. 내피세포라고 하면은 어려운데 이 제일 끝에 이 각막 있잖아요. 각막은 투명한 조직인데 이 투명한 조직이 혼탁해지거나 어, 모양이 안 좋거나 내피세포 수가 감소하면, 그랬을 때 백내장 수술을 하면은 이게 확 감소하면서 각막 부전 같은 게 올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뭐 각막 이식한다 막 이런 얘기도 들어보셨죠. 그래서 수술 전에 이런 각막 내피세포 개수나 모양이 정상적인지 보는 건데, 아빠는 모양도 좋으시고 개수도 좋으셔가지고 큰 문제 없으세요. 네. 조금 걱정되는 거는 아빠가 당뇨가 있기 때문에 이 황반에 나중에 찌꺼기나 신경 부종이 생겼을 때 다초점이나 이런 걸 하면은 조금 대비감도 같은 게 좀 떨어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도 좀 신중하게 생각하고 있어요. 어. 그래서 백내장 수술 과정 간단하게만 한번 말씀드리면, 수술 자체는 십 분이면 끝나요. 그래서 뭐 너무 걱정하시거나 뭐 염려하실 거 없는데 아프지도 않고, 마취 같은 거는 이렇게 점안약으로 한 방울 똑 떨어뜨리면 마취가 되거든요. 간단하게 어, 요거 하나만 떨어뜨려도 그렇게 아픈 수술이 아니기 때문에 어, 받으실 수 있고, 렌즈는 되게 신중하게 고르셔야 돼요.
저는 하루하루 한다 그랬잖아요. 이렇게 하고.
보통 저희가 이제 권장하는 방법은 한쪽 하고 뭐 하루 이틀이나 좀 있다가 반대쪽을 하는 거를 권유드리는데, 그 이유가 한쪽을 하게 되면 다음 날이나 아무튼 체크를 해보면 그 한쪽 한 거에 대한 데이터가 나와요. 뭐 예를 들어 영을 기준으로 우리가 렌즈를 넣는데, 만약에 이게 생각보다 마이너스 쪽으로 가거나 플러스 쪽으로 갔을 때 이렇게 오차가 있으니까, 아, 반대편은 그거에 맞춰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.
음.
그런 이제 계산이 생기거든요. 양쪽을 한꺼번에 하게 되면 만에 하나, 만에 하나 있을 수 있는 감염이라든지 어떤 문제에 있어서 양쪽 다 문제가 생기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저는 가능하면 한쪽 하고 안전을 위해서 다른 날 반대쪽을 하고 하고 있습니다.
음.
근데 혹시나 정말 지방에서 올라오시거나 아니면 자기 사정상 양쪽 다 꼭 좀 하루에 해달라 그러신 분들은 양쪽 다 다 진행해드리고 있고, 양쪽 다 해도 뭐 사실 큰 문제는 없어요.